여긴데 여기까지. 많이 풀어지니까 원래는 얼마 정도? 한 0.3 정도 남겨둔다 치면 지금 0.5 정도 남겨놓고 잘랐어요. 그리고 이렇게 꺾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꺾어서 이 선 위로 한 번 더 박을 거예요. 여기 숨구멍 있는 데까지 왔어요. 이 구멍에서 그냥 시침핀 찔러 놓으면 너무 엉금엉금해서 잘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옷핀을 하나 찔러 놓습니다. 나중에 한번 박을 때 이 자리는 띄우고 박아야 되겠죠? 이렇게 싹 꺾고 나면 저는 이쪽 방향을 보고 한 번 더 박아주겠습니다. 바늘 땀수는 2번 정도로 좀 작게 놓은 거죠. 작은 바느질, 작은 땀수가 2.5인데 그거보다 좀 더 작게 해서 2번으로 놨고요. 한 번 더 꺾어 박는 거는 0.3 정도, 한 올보다 조금 더 크게 박습니다. 자, 우리 아까 표시해둔 숨구멍 가까이 왔네요. 여기까지가 박음선이 박아진 자리예요. 여기까지가. 여기서 되돌려박기 한번 하시고 이쪽에서 시접이 있어요. 시접이 있는데 그 반대쪽으로 이렇게 꺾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꺾어줄 거예요. 손으로 한번 훑어주고 다리미를 대어서 다림 해주고 손으로 한번 훑어주고 뒤집었을 때 시접이 느껴지지 않도록, 이건 뒤집은 거야 어떻게 된 거지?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얇게 시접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게 거즈인데 이 거즈가 풀어지지 않도록, 미어져 나오는 거 있죠? 예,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구멍이 엉금엉금 하잖아요. 원단 조직이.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얇은 걸 이어서 뒤집으면 안 되고 이렇게 조금 두께감 있는 거, 끝이 좀 뭉퉁한 걸 가지고 뒤집어 주시는데 그렇게 하더라도 조심히 하셔야 돼요. 아주 연약한 천이에요. 이렇게 해서 살살 살살. 자, 얼른 빼주고 여기서 쭉 잡아 당겨서 되는 게 아니고 여기 끝에서부터 천천히 빼셔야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뒤집고 반대쪽 또 그렇게 뒤집어 주세요. 다림질 하실 때 저는 먼저 한번 박은 선이에요. 박은 선을 한번 이렇게 시접을 한쪽으로 보낸다 생각하시고 한번 다림질 해주세요. 이건 박는 것도 중요한데 다림질도 무척 중요해요. 여기 숨구멍 자리인데요. 한쪽이 얘를 덮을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자, 트였는데 이렇게 덮으면 안 보이죠? 이렇게 다림질 하세요. 그리고 여기 각을 빼야 되잖아요. 이거 저봉투 실인데요. 다림질 한번 해주세요. 다림질 한번 하시면 손바느질 하실 때 실이 훨씬 덜 꼬여서 하시기가 좋아요. 여기 각이 나는 그 자리, 아무 데서나 뽑는 게 아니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뽑아주셔야 돼요. 딱 접어서 내가 박은 선이 가운데 가도록 이렇게 손으로 긁어주시고, 여기도 각을 딱 뽑으시고, 이렇게 해서 이 내가 박은 선이 가운데 들어가도록 딱 그 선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꺾어줘야지 여기 시접이 아주 있는 듯이 없는 듯이 하는 예쁜 바느질이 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그런데 만약에 그냥 다림질하기 좋게 그냥 내가 꺾었다 이렇게 치면은 뭐 카메라상으로는 별로 표시가 안 나겠죠. 이게 2%의 차이가 명품과 가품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끝까지 신경 써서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되도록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선을 직각으로 맞추고 여기까지 다려서 이렇게 천천히 한 김 식도록 시간을 주시고, 자, 여기는 뒤집은 선이에요. 박음질 한 선. 다림질 한번 하시고 천천히 여기는 트임 자리, 숨구멍 자리예요. 여기서 매듭을 했지만 여기 구멍이 너무 크기 때문에 매듭이 그냥 빠져버립니다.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거랑 얘랑 밖으로 바늘땀이 나오도록 감침을 해주세요. 여기 밑에 선이랑 여기 덮어지는 선을 이렇게 두 개를 똑같이 만나게 해서 감침을 하시면 좀 더 수월할 텐데 우리가 바느질 한 모양 그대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싫으시면 얘를 이렇게 덮어갖고 이렇게 덮어서 꺾어주시고 바로 그냥 이 선에서 떠주시면 돼요. 계속 그냥 감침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숨구멍을 굉장히 적게 남겨뒀죠. 최소한으로. 이렇게 계속 쫑쫑쫑쫑 감춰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감기 하시고 매듭을 속으로 엮고 한 번 더 엮고 이렇게 해서 자르시면 됩니다. 끝!